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세무사님께서 장부기장 사업을 하시면서 세무대리인의 인생을 살고 있으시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의 사장님들께서 생각하는 세무대리인의 역할이 세금을 줄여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세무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맞아요. 세무대리인을 찾는 게 세금을 줄여주는 거죠. 그런데 세금을 줄인다 라는 이 말에는 생각보다 많은 의미가 좀 함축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게 어떤 의미예요?
세무사가 세금을 줄여주는 그런 영역은 분명히 있어요. 세금 감면이라든지 공제 이런 부분을 대표님께서 직접 검토하기는 어려운 부분이죠. 그런데 그런 거를 대표님과의 소통 없이 임의로 적용하기는 어렵습니다. 또 장부를 기장한다는 것은 대표님의 사업상의 실적을 기록하는 것인데 단순히 증빙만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증빙이 당연히 필요하겠지만 그것을 모아서 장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사업에 대한 이해 또한 필요해요. 이 사업장이 지금 손실이 나는 구조인지, 이 투자가 어떤 수익을 창출할 것인지, 사장님의 장부에는 사업의 혼이 담겨 있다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그런 장부를 사장님과의 소통 없이 만드는 것은 글쎄요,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얼마 전에 어떤 구독자분이 저한테 질문을 하셨어요. 세무사가 되고 싶은데 숫자 계산에 별로 소질이 없는데 세무사로 진로를 정해도 될까요? 이런 질문이었는데요. 제가 그랬거든요. 세무사는 소통하는 직업이지 계산하는 직업이 아닙니다. 저는 항상 사장님과의 소통을 저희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일 순위로 꼽아요.
보통의 세무사무실은 일반 회사 전화로 직원분들에게 전화하잖아요. 그래서 누구누구 직원 연결해주세요 이러면 연결이 되는 식이 많은데 청아는 일반 전화가 아예 없더라고요.
일반 전화 하나를 돌렸으면 대표님께서 즉각적인 소통을 할 때 불편하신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각 담당자마다 회사 휴대폰을 다 하나씩 가지고 있습니다. 직원 개인 핸드폰을 쓰지 않고 회사 핸드폰을 별도로 지급해요. 그래서 담당자가 담당하고 있는 사장님하고만 소통하는 것에 집중할 수 있게 그렇게 하는 것이죠. 전화도 하고 카톡도 합니다.
와, 직원이 삼십 명 가까이 되는데 그 비용도 만만치 않겠는데요?
저는 그게 제 고객을 위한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해서라도 저희 직원과 고객과의 소통이 원활하게 된다. 그러면 저는 그 목적을 다 했다고 봅니다.
세무사님께서 소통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소통을 원활하게 하는 게 세금에는 어떤 영향을 끼칠까요?
저희 직원분이 고객분의 사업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업무를 진행하다 보면 어떤 세밀한 부분까지 캐치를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사장님께서 저 다음 달에 고객사 확보를 위해 가지고 설비를 좀 대량으로 투자할 계획이에요. 이렇게 지나가는 말로 말씀하셨다고 하시더라도 저희 직원분께서 부가세 신고를 할 때 증빙이 안 들어와 있으면 어 대표님 그때 그 말씀하셨던 그거 있었잖아요. 그거에 대한 내역이 없어요. 이렇게 캐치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이런 세밀한 이야기들이 가능한 거는 사장님께서 지나가다가 하시는 이야기도 전부 사업과 관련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스몰 토크를 하더라도 그것이 다 세금에 영향을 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세무대리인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세금이 무조건 줄어든다, 이것도 아니에요. 세무대리인이 잘해야 하는 만큼 사장님도 협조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아니, 사장님이 협조를 잘해야 한다는 건 어떤 의미예요?
모든 업무에 있어서는 각자의 역할이 있는 것이거든요. 사장님께서 잘해주셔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세금계산서를 잘 받는 거라든지 종이영수증 모아주시는 거라든지 대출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저희한테 언급해 주신다든지 이런 것들은 현장에 있으신 사장님께서 챙겨주셔야 하는 부분이거든요. 사실 저희가 다루는 뭐 카드 내역이라든지 가족사항 이런 것들이 다 개인정보잖아요. 그래서 저희한테 따로 말씀해 주지 않으시면은 절대로 저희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리고 싶어도 사장님께서 저희한테 필요한 정보를 주지 않으시면은 세무대리인이 사장님의 사업에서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에는 분명히 한계가 있는 것이죠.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저희와 소통하시면서 잘 챙겨주셔야 하는 부분이세요.
그래서 결국엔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세무사와 고객의 소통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소통이 중요하고 사장님의 향후 계획이라든지 사장님이 어떻게 하고 싶으신 그런 속마음이라든지 그런 걸 파악하고 장부에 반영하기 위해서는 세무대리인이 대하기가 편해야 되겠죠. 제가 사장님들을 대하다 보면 사장님들께서 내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곳이 없어요. 근데 세무사한테는 세금에 관련된 일도 아닌데 제가 여기서 참 별 얘기를 다 하네요. 뭐 이런 말씀까지 하세요. 세무사가 세금을 다루는 일을 하기는 하지만 사장님의 사업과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업종이기 때문인데요. 세무사에게 사업에 대한 딥 토크를 하는 게 전혀 이상한 게 아니에요. 오히려 더 깊이 있는 이야기를 해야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연결고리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소통의 중요성에 대해서 강조를 드리고 싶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